안녕하세요. 삼십 대 월천아빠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세계 경제가 휘청이며 빠르게 금리가 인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부동산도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하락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다음 사이클에서 승리자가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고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주식시장과 가장 다른 점 중 하나는 바로 한 번 방향을 잡으면 그 방향을 꽤나 오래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상승으로 방향을 잡으면 오랜 시간 상승을, 하락으로 방향을 잡으면 오랜 시간 하락을 하죠. 부동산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장으로 접어들면 이번 하락 사이클도 꽤나 오래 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난 상승의 사이클이 유례없이 오랜 시간 지속되었고 상승의 폭도 컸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는 내가 어떤 시점이 오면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사겠다는 목표를 정해야 합니다. 참고하시라고 제 기준을 말씀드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목표하고 있는 아파트의 역사적인 전세가율에 근접할 시점, 보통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둘째, 정부 정책의 완화 기조 시작. 셋째, 미분양 증가 후 더 이상 증가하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는 상태. 제 경우 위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면 아무리 하락의 분위기가 고조되어 있어도 매수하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닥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이 시점에 사면 분명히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내 기준 시점 이후 하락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락의 끝은 멀어 보이지만 지금부터 다짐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은 손실 회피에 대한 본능이 있기 때문에 강렬한 믿음을 심어놓지 않으면 절대로 하락장에 손이 나가지 않습니다. 특히 저 조건들이 충족되는 상태라면 정말 집을 사는 게 미친 짓으로 보이는 상태일 것이고 언론에서 매일 부동산은 끝났다고 나올 시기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 조건이 아니어도 됩니다. 내가 잡는 기준을 머릿속에 확실하게 각인시키고 절대적인 원칙으로 삼아 감정을 담지 않고 기계적으로 시점이 오면 매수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녕 기회가 왔을 때 용기 있게 접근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집을 매수하지 못하고 무주택자로 남아 계시는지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공부하여 나만의 기준을 정함과 동시에 해야 할 일은 바로 원화 채굴입니다. 바로 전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하락장은 다른 자산군에 비해 굉장히 길 것입니다. 오히려 그 점이 바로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내가 사려고 하는 시점이 오기까지 자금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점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지난 사이클의 부동산 매수 후 쉬지 않고 모아두었다면 더 많은 시드가 확보되었겠지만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 시드를 모으십시오.
다음 사이클에 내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자산은 내가 투자 가능한 시드와 앞서 말한 나의 기준에 의해 결정되게 됩니다. 지금 내가 얼만큼 자본을 모아놓느냐가 매수 시점에 얼만큼 좋은 자산을 살 수 있는지와 같은 이야기라는 말입니다. 긴 하락장 동안 외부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요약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공부를 통해 내가 생각하는 적절한 나만의 기준을 세운다. 둘째, 절약을 포함해 원화 채굴에 몰두한다. 셋째, 내가 목표하는 지역과 물건의 시세를 매일 수시로 체크한다. 이렇게 세 가지만 하락장 동안 계속하신다면 다음 사이클에서 반드시 승리자의 길에 들어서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